안녕하세요, 프라임입니다. 이번에 제가 솔랭을 하다가 나서스로 저격밴을 당했어요. 그래가지고 이번 판 가렌을 하려고 합니다.
소환사의 협곡에
내가 비록 나서스 원챔이지만 다른 것도 잘한다는 거를 보여주기 위해서 이렇게 녹화를 시작했고요. <clears throat> 한번 해봅시다. 나서스 원챔을 무시하지 마라.
저주받을 악당 놈들! 진영을 무너뜨려라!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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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타 나이스. 아, 야, 마오카이 킬인데? 이건 골 때리, 어, 뭐야.
두려워 마라. 내가 간다.
나이스! 아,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집 갈래. 집 가서 신발을, 아니다, 아니다. 그냥 걸어서 올라갑시다. 템 살 시간 없을 것 같아요. 아, 보니까.
진영을 무너뜨려라!
여기까지. 점화가 없어가지고 근데.
법이 안 통하면 검으로 정의를 실현하리라.
까비. 큐에서는 못 잡아서 그냥 이렇게 평큐 해가지고 시도를 해봤지만 역시나 될 리가 없죠.
우리의 행적이 미래를 결정한다. 버티어라!
아이씨, 안되나 이거? 가능하지 않나? 안되나 보다. 아, 올 것 같긴 했는데 한번, 아, 너무 급했나 보다, 그죠?
두려움은 가장 큰 적이다.
아, 이거 안되나? 하고 싶은데. 아, 아까비 데미지 안 들어갔다. 이러면은
아군이 당했습니다.
데마시아를 위하여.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발 움직여줘, 가레나. 가레나 움직여줘. 어, 나이스. 아이, 라인 라인 다 타네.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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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laughs> 어, bottom nice. 좋아요. 천천히 해봅시다.
비열한 놈들!
아, 이거 못 씹었네. 어, 야, 미니언. 킨드가 지금 뭔가 top에 올 것 같은데, 킨드.
눈도 깜짝 안 한다.
그래, 올 것 같더라고. 싸웁시다, 여기서. 위치 체크하면서
과감하게 정의롭게.
천천히 오 레벨 더블 찍고 내려갈게요.
W 데미지 씹어주고.
진영을 무너뜨려라!
아, 까비. 이건 알아서 하고요.
우리는 약자들을 대신하여 싸운다.
나이스. 핑퐁 지렸다잉. 핑퐁이 아니라 어그로. 아니, 어쨌든 엄청 잘 버텼다. 나이스. 가렌 원챔이라고 무시하면 안됩니다. 아니, 가렌이 <laughs> 나서스 원챔이라고 무시하면 안돼요. 큰 코 다칩니다.
우리의 영토를 지키기 위하여.
제압되었습니다.
피 좀 깎아두자. 여기까지. 와씨, 까비. 아, 너무 아쉽다. 아니, 라인을 자꾸 이렇게 놓쳐버리면은 안 되는데 이렇게 놓쳐버리네. 천천히 해봅시다. 아직 끝난 거 아니니까.
눈도 깜짝 안 한다.
그래서 여기까지. 그 인타
결코 물러서지 않겠다.
잡아줘. 나이스!
진영을 무너뜨려라!
적이 학살 중입니다.
이러면 이득인데? 뽀삐의 텔이 있나? 아, 까비.
지금 여기선 안 돼.
여기서 와! 신드라 뭐야! 신드라! 나이스 신드라.
전진!
좋아요.
데마시아를 위하여 눈도 깜짝 안 한다.
나이스. 오, 뭐야?
적에게 당했습니다.
뭐지? 버, 버그인가 보네. 타이밍이 밀치는 동시에 텔 써서 바로 사라진대? 아, 진짜 깜짝 놀랐네? <laughs> 진짜 어이가 없다.
우리의 용기는 굳건하다.
이런 경우도 있네. 아, 그래서 텔 사라져가지고 아, 누가 끊, 끊어줬나 보다 하고 좀 방심했는데 그냥 갑자기 이렇게 짜잔하고 나타나면은 어, 나도 놀라요.
저주받을 악당 놈들! 우리는 약자들을 대신하여 싸운다.
오케이. 까비. 이거 어, 사인 안 온다. 가자 가자. 사인 안 온다.
너 자신을 믿어라.
한번 밀고 이거 막아라 이거. 뭐야 전령우?
우리의 영토를 지키기 위하여.
나이스. 빼자 빼자 빼자. 이거 이거 막아야 돼 이거. 이거 막아 이거 신드라. 신드라 형 저거 막아.
전진! 진영을 무너뜨려라!
아, 빼자. 까비. 아, 이거 쉴드 안 먹었으면 할만했을 것 같은데. 어차피 이제 십일 렙이고
언제든 준비되어 있다.
조금만 패시브 채워주고. 어, 잘 가고.
전진!
나이스. 뽀삐 뭐다 이거. 아, 이거 까비.
미옥의 가장 큰 적이다.
가을 수 있지? 못 잡아?
눈도 깜짝 안 한다.
나이스. 그냥 궁. 아니야, 궁은 뭐 아꼈으니까 됐지 뭐. 근데 풀은 좀 아쉽네요. 풀 안 써도 되지 않을까 싶었는데.
정의를 위해.
나는 그냥 천천히. 아, 야, 안되냐? 나이스. 그치, 이거지. 가렌 세다고. 와, 근데 이거 스택 좀 쌓아서 Q 때리면은 장난 아니네요, 데미지가. 스택 좀 쌓아가지고 Q 때리니까 그냥 데미지 훅 다네, 피가. 아, 왜, 왜,
전진!
왜,
진영을 무너뜨려라!
죽음 앞에서 다시 태어나요.
우리는 약자들을 대신하여 싸.
까비. 어, 궁을 좀 빨리 썼네요. 급해가지고. <laughs> 까비 까비. 포탑 까줍시다잉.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너 자신을 믿어라.
리신 온다니까 포탑 좀 때리다가 또, 야, 데미지 개세다니까요 그냥?
확고한 의지로
어, 아니야? 어, 아니야? 강이나? 빼고 여기서 빠져서 예
우리의 영토를 지키기 위하여.
잡고 평, 평, 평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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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나이스. 와, 피 뭐야? 어? 방금, 아, 전복자 때문에 전복자 때문에 이거 Q 쓰니까 피 엄청 차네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좀 사기다 이거.
이 땅에 희망을 전파하리라.
이게 저, 저렇게 근접 많을 때 가렌도 특보로 괜찮네요. 역시 쓰리컨드님.
전진!
에?
언제든 준비되어 있다.
알아서 잡겠고.
데마시아! 눈도 깜짝 안 한다. 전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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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나이스.
학살 중입니다.
오케이, 정화.
데마시아는
이번에 싸움. 어, 아이고. 오, 나이스. 잘하면 이거? 잘하면 평타 없잖아, 패시브. 그치, 나이스. 나이스 리신 잘해. 킨드레드 내가 커버해주면 되니까.
정의로 심판하겠다.
킨드야, 너가 왔냐? 나도 왔다. 아, 나이스. 뭐야 신드라. 존야 끝까지 아끼고 있었네? 아, 데미지 봐 이거.
미래를 결정한다.
아, 재밌네. 나서스다. <laughs> 나서스다 가렌하니까 그냥 꿀재미네. 이러면 한번 가볼까?
돌격!
때려 때려. 포.
데마시아의 힘을 보여주리라.
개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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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쎄.
전장의 지배자.
야, 미쳤다 딜. 아니, 삼이라 건방지네요.
전장의 지배자.
건방지게 그냥 어? 어디로 오는 거야 이 자식. 나이스, 이거지. 아이, 저는 여러분 비록 나서스를 많이 하지만은 다른 친구도 이렇게 잘합니다. 어, 저격 빼놔도 의미가 없다 이 말이야. <laughs> 아, 이렇게 해가지고 밴당했지만 음, 이거는 그냥 이렇게 하고 볼까요? 칠 킬 오 대 십이 어시 가렌이었습니다. 아, 이렇게 밴당해가지고 가렌 했는데 캐리해버렸네. 아, <laughs> 지지.